건강정보 알려주는 남자 비타민 6입니다. 오늘은 설사에 좋은 음식, 장염에 좋은 음식과 설사에 방해되는 음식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대표적인 설사나 장염 증상으로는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 묽은 변이나 지나치게 잦은 배변 활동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설사 증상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나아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회복되는 동안에 무엇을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설사 증상을 더 빨리 회복시키느냐, 계속 잦은 설사로 남느냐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먼저 이런 설사가 왜 나타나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설사 원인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비타민식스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약처 가이드라인에서는 설사를 하는 대표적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첫째는 체내에 있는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파괴될 경우에 설사가 유발된다고 합니다. 장내 미생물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방어선인데요. 항생제를 너무 많이 복용하거나 육식 위주의 서구화된 식단을 오랫동안 복용할 시에 장에 있는 미생물이 점점 파괴되어 버립니다. 이런 장내 미생물의 성장과 증식을 조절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이 장 운동인데요. 소장에서 끊임없이 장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 장내 미생물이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시도 때도 없이 음식을 계속 드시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람의 이상적인 식사 시간은 중간에 공복 상태의 간격이 꼭 필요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음식물을 넘기기 위해 장 운동을 계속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장내 미생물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고 합니다. 항생제는 장내 미생물을 죽일 수가 있는데 우리에게 좋은 역할을 하는 좋은 미생물마저 파괴시켜버립니다. 또한 동물성 단백질의 함량이 높은 식이, 예를 들어 햄버거나 치킨과 같은 고칼로리 식품들은 체내에서 분해되면 유해한 성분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암모니아나 아민, 황화물 같은 유해한 성분은 장내 미생물을 또 한 번 더 망가뜨리게 됩니다.
잦은 설사를 하시는 분들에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을 많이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설사로 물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묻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히려 설사 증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탈수 증상입니다. 배변 활동으로 이미 수분이 많이 빠져나간 상태이고 의학적으로 보면 체내의 수분과 함께 미네랄, 전해질 등이 빠져나간 상태가 설사이기 때문에 실제 환자분들이 설사로 인한 탈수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오게 되시면 가장 먼저 처방을 하는 것이 수액주사입니다. 주사로 수분을 보충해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스포츠 음료, 이온 음료를 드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의사들은 설사가 있을 때 전해질 보충을 위해서 전해질 음료를 마시라고 권장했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음료들에는 액상 과당이나 인공 감미료가 많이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설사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제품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맛을 내기 위해 대부분이 인공 감미료를 첨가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많이 드시고 있는 우유나 버터, 아이스크림, 치즈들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유제품들은 소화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잦은 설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을 한번 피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사에 좋은 음식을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비타민식스 공식 홈페이지에 자료를 전부 올려놓았으니 더 자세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면 설사에 좋은 음식으로 첫 번째 추천하는 음식은 펙틴 함유량이 많은 음식입니다. 펙틴이란 설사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수용성 섬유질인데요. 이런 펙틴 성분이 많은 음식에는 바나나, 요구르트, 사과 소스 등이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수용성이 아닌 불용성 식이섬유도 존재합니다. 같은 식이섬유지만 설사에 좋지 않은 식이섬유를 불용성 식이섬유라고 부릅니다. 불용성 식이섬유에는 다음과 같은 음식이 존재합니다. 견과류, 곡물빵, 겨우로 만든 제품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설사 증상에는 복부 팽만감도 있기 때문에 가스를 유발하는 음식을 먹게 되면 설사 증상이 악화됩니다. 가스를 유발하지 않는 유기농 채소를 드시는 게 설사나 장염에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이러한 음식으로는 당근, 버섯, 토마토, 비트 등이 있습니다. 채소임에도 불구하고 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 채소도 존재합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콩과 같은 채소들은 가스를 배출시키기 때문에 설사 증상이 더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사나 장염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음식을 통해 설사 증상을 개선할 수 있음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설사를 하는 이유에서 알아보았듯이 장내 미생물을 잘 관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식약처에서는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장 건강 관련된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장내 미생물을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건강기능식품들은 이 기준을 충족시켜야지만이 기능성 식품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데요. 국내에서는 락토핏 등의 유산제가 유명하고 해외 직구 제품에서는 솔가나 나우푸드 제품들이 유명합니다. 하지만 개개인에 직접 추천하기가 가장 어려운 제품이 유산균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유산균이라는 건 모든 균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균의 종류도 많고 제품도 정말 다양하죠. 게다가 사람마다 장에 있는 미생물 환경이 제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유명한 제품이라도 아무리 비싼 제품이라도 나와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복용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에 다양한 제품을 먼저 시도해보고 그 제품이 나와 맞는지 판단한 후에 자신과 맞는 그 유산균을 꾸준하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설사에 도움되는 음식, 설사에 방해되는 음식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비타민식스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